고맙습니다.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. 그게 우리의 소망입니다. 예수님 부활하신 이유 가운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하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우리 죄를 다 사하신 것을 입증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. 저는 어릴 때부터 저는 교회를 다녔습니다. 근데 제 친구들하고 나머지 사과도 따먹고 감도 따먹고 그래서 늘 마음에 걸리는 죄를 가지고 저는 살았습니다. 죄사함 발버둥 쳐도 난 여전히 죄인으로 있었습니다. 근데 제가 성경을 읽으며 발견한 것이 뭐냐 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가 받아야 할 죄를 대신 벌받기 위해서 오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그때 그 죽음이 우리가 멸망을 받아야 할 멸망을 대신 벌 받으셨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죽었다 십자가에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을 때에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죄를 전부 다 벌받은 증거를 가지고 오셨습니다. 손에 못자국, 다음에 뭐 가시관 자국, 그리고 이제 옆구리 창자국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가 받아야 할 죄의 형벌을 받은 것을 제자들께 보여주셨습니다. 저는 그런 사실 잘 몰랐기 때문에 저는 종종 친구들하고 나무 집에 가서 수원에 가서 사과를 따먹거나 감을 따먹거나 그래서 늘 죄인 양심의 가책을 갖고 있었는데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놀라운 사실을 발견한 것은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냐면은 우리가 범한 그 모든 죄를 하나님 예수님께 넘겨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을 그 모든 죄 다 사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저는 나머지 사과를 따먹었습니다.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. 주님 죄를 지었습니다. 아, 그래 늘 이제 그랬는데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너무 명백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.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됐다. 우리를 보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값없이 아무 한 일이 없는데 의롭단 말은 죄 없다는 말인데 우리 죄가 십자가에 다 씻어졌다는 거예요.
그래서 성경을 좀 더 깊이 읽고 읽고 읽었는데 저는 옛날 장로교를 다니면 저 뭐 정말 참나무 그 사과밭에 사과 따먹고 감 따먹고 다음에 뭐 복숭아 따먹고 그런 것 때문에 영 가책을 받고 막 두려워하고 있었는데 내가 범한 그 모든 죄가 예수님께 넘겨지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그 모든 죄 다 벌 받으셨다는 사실 정확히 알았습니다. 어느 날 제가 성경 읽다가 지금 그 사실 너무 놀랐어요. 저는 어릴 때 학교 다니면서 아버지 공책 사야 돼 그러면 아버지 친구분이 저희 학교 앞에 문방구라고 계셨어요. 너 그거 가서 친구한테 달라 그래라. 아저씨 안녕하세요. 너 왔나? 예. 공책 한 권 달라고 아버지 하래요. 아 그래, 공책 여기 또 어느 거 할래? 나 이거 할래요. 그거 50원이다. 그렇게 하고는 이제 저를 공책을 줘요. 그 나중에 아버지가 그 50원을 다 갚으시는 거예요. 그와 마찬가지로 내가 벌받고 지옥에 가야 할 죄의 벌을 대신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데 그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가 받아야 할 죄를 대신 벌받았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다시 부활하시고 살아나셨을 때 우리 죄가 예수 다 벌받고 죄가 다 씻어졌다는 것입니다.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됐느니라. 예수님은 이제 너희들이 죄를 지어 그 죄의 벌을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피 흘릴 때 가져서 다 벌 받았어. 죄가 씻어진 거야. 이걸 믿으라는 거죠. 아, 그러면 내가 지금까지 지은 모든 죄의 벌을 십자가에 다 벌 받았으면 내 죄가 씻어졌구나. 기독교라는 신앙의 세계 믿는 게 이거예요. 그래서 기독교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피를 흘려 죽어야 했고 죽으실 때 여기 있는 여러분 모두의 죄, 내 죄, 온 세상 죄를 위해 죽으셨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그래서 죽으셔서 우리가 받아야 할 죄의 벌을 대신 벌 받은 것입니다. 저도 처음에 교회 다닐 때 잘 몰랐는데 이제 제가 10살 되고 15살 되고 16, 17 되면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예수 내 죄를 대신해 죽었으면 내 죄가 사해졌다.
그러면 내가 죄인이 아니다. 예수 내 죄에 대해 벌 받았으니까 난 죄인이 죄가 씻어 그렇게 믿었습니다. 그때부터 놀라운 건 하나님의 성령이 내 마음에 오셔서 평안을 주고 기쁨 주고 은혜를 베푸셨어요. 여러분, 여러분도 언젠가 한 번은 이 세상 떠날 날이 올 겁니다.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데 그때 여러분 이거를 기억해야 합니다. 하나님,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. 내 죄를 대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벌 받지 않았습니까? 그때 내 죄는 다 씻어진 것입니다. 이걸 믿고 나올 때, 그래, 네가 옳게 믿었다. 너는 죄가 사함 받았다. 그렇게 말씀하지. 아닙니다. 내가 죄인입니다. 죄인이면 지옥 가라. 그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오늘 많은 분들이 교회를 다니며 죄인이란 분이 있는데, 교회를 다니며 죄인이란 말은 그냥 잘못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면 죽었다는 이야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예수님 모욕하는 것입니다. 그날 이후로 저는 늘 내가 죄를 지은 게 사실이지만, 아, 그러니까 사실 예수 내 죄 위해 죽어 내 죄가 씻어졌어. 그걸 믿는 믿음을 가졌는데 이제 이 사실을 온 세상에 전파하고 하는데, 여러분들도 이 세상에 죄가 있고 앞으로 죽으면 지옥 갈까 두려운 사람이 있다면 이제 오늘 죄 아니야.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내 죄 때문에 죽으셨어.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내 죄가 사해졌어. 이제 죄가 씻어. 이런 믿음을 가진다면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고 남은 생을 복되게 살 겁니다. 저도 그런 그날부터 예수 나와 같이 계셔서 그 이야기를 늘 하다 보니까 이제는 목사가 됐고 세월이 흘러 나이가 많아졌습니다만 확실한 것은 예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예수님이 죄가 있어 죽은 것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피를 흘리고 죽으셨기 때문에 여러분 죄가 그 십자가에 씻어졌습니다. 아멘 한번 해보십시오.
아멘.
다시 한번 아멘.
아멘.
여러분 죄인입니까?
아닙니다.
그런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십니다. 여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우리 죄를 사한 걸 입증하기 위해 죽었고, 봐라, 이렇게 네 죄를 죽었으니까 네 죄가 씻어졌어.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. 그랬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하나만 말씀드립니다. 만일에 언젠가 여러분들 이 세상을 떠나고 그럴 때가 있을 겁니다. 내가 세상을 떠나면, 아, 내가 죄를 많이 지었는데 지옥 가면 어떡할까 마음이 일어나요. 그때 뭐라고, 아니야.
내가 저지른 모든 죄는 예수 십자가에 다 사해졌어. 내게 기억나 하나하나 나 그걸 믿어 하늘나라 가. 그런 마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 빠짐없이 하늘나라 가서 영광스럽게 만날 것입니다. 저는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예수 안 믿으시려고 그랬는데 이 사실 이야기 듣시고 믿고 평안한 마음 돌아가면 세상에 하늘나라를 가셨습니다. 저도 이제 장차 먼저 가신 아버지 뒤를 따라서 하늘 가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아직 오지 마, 오란 소리 안 해서 못 이제 올 때가 가까웠습니다. 하나 확실한 것은 예수님 내 죄를 사해 주었기에 나는 죄인이 아닙니다. 사랑하는 존경하는 울산 시민 여러분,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 보내시 우리 모든 죄를 사하셨습니다. 감사한 마음 그 마음을 받고 하나님 감사합니다. 내 죄는 사해졌으면 나 이제 죄인이 아닙니다. 그런 마음으로 사신다면 복을 받고 은혜를 입을 줄 믿습니다. 이렇게 늦은 밤이 늦었습니다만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길 바라고 우리 다시 하나님 다시 만나십시다. 오늘 제 만나듯이 한 명도 아, 나 죄인입니다 하고 지옥 가지 말고 아니다, 내가 죄를 지어 예수 내 죄 죽어서 사해졌다, 이런 믿음을 가지면 다 복을 받고 영광스러운 하나님 영원히 살게 될 줄 믿습니다. 이 큰 축복이 모두 여러분의 것이 되길 바랍니다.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